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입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47,000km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본넷 살펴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운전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림 끝쪽에 뭐가 묻었네요. 깨끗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7.50mm 95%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컨디션 좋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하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7.70mm 100% 가까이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쿠퍼 옵틱 썬팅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2열 폴딩해서 사용 가능하겠고 보시면 바닥에는 매트 깔아두셨습니다. 보조석 측면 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끝쪽 손잡이 쪽 PPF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 먼저 살펴보시면 브라운 컬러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도어에는 양쪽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있고 옆쪽으로는 메리디안 사운드 있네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7,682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핸들 열선이랑 크루즈 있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 글라스 루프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보시면 하이패스랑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후진기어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 역시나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살펴볼게요. 이 차량 보시면은 듀얼 오토 에어컨 있어서 편리하게 작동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도 편리하게 가능하겠고요. 그 아래쪽으로 쭉 살펴보시면 전자식 파킹 이용 가능합니다. 컵 홀더 있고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요. 2열로 이동합니다. 2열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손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그리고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 홀더 있습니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도 누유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고요. 현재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